자, 2교시 현대문학 우리 또 1시간에 1, 2교시로 나눴어요. 그죠? 지금 내용 설명하느라 바쁩니다. 자, 슬레이트 한번 치고요. 현대문학 들어갈게요. 자, 현대문학은 122쪽입니다. 자, 새, 새, 뜨 할 차례죠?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오늘 진도가 여긴데요. 여러분 이 시가를 아나요? 본 적이 있나요? 본 적이 있어요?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네, 여기 책에서.
아, 장난하지 말고요.
아니, 전체.
아, 전체 그럴 수 있죠. 그건 당연하죠. 자, 근데 내가 요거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은 작품을 설명할 거니까 먼저 182번 문제를 한번 봐볼래? 182번 문제를 보면 뭐가 나오냐면, 자, 이 시는 1970년대와 1980년대를 배경으로 삼고 있다. 얘들아 뭐예요? 이거 지난주에 얘기해줬죠? 외적 준거 중에서 뭐 준 거예요? 반영문 준 거예요. 그죠? 외적 준거 중에서 지금 이 힌트로 시대를 주고 있는 문제다. 지난주 수업 들었으면 여러분들 아셔야 해요, 사실. 자, 배경으로 삼고 있다. 이 시기는 군부 독재가 자행되던 시절로 얘들아 뭐 언제라고요? 군부 독재 시절이래요. 군사 독재 시절이죠. 군사 독재인 1970이랑 80이에요. 자, 여기서 잠깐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힌트를 좀 더 주면요. 얘들아, 1970에서 80년대는 지난 시간에 은수가 얘기했었나? 어떤 시대라고? 내가 현대문학사 정리하면서 얘기했는데, 어? 정답. 근데 산업화와 동시에 뭐가 일어났다 그랬지?
도시락, 도시락.
어? 아니, 산업화 도시와는 같은 얘기고 내가 원하는 게 그게 아닐 거란 생각은 안 드니?
2000년, 2000년.
어? 뭐라고요? 알아듣게 얘기해줘. 자켓만 이쁘면 다야. 지금 뺏고 싶은데?
이거 지금 풀어서 이거 풀어서 이거.
어? 어? 아니, 뺏고 싶다고. 이쁘다고. 나 청자켓 되게 좋아해. 나 청청도 입고 다녀. 왜? 잠깐만. 아, 여기 잠깐만. 아, 수업하는데 죄송한데요. 내 청청이 왜 웃긴데, 박찬영?
네?
어?
아니 저 웃기다고 한 적 없어요.
웃고 있는데 웃겨. 그러면 선생님 웃겨요 이러냐 애들이? 왜 그랬어? 어? 왜 그랬어?
아니 아무
너도 웃었지, 노씨. 왜 그랬어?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어? 어? 뭐라고요? 이촌향도는 지금 산업화 도시화랑 같은 말이고 그게 아니고 얘들아. 산업, 나 울고 싶다 진짜. 산업화는 선생님이 군사독재랑 같이 나타났다 그랬잖아. 왜 그랬냐면 산업화로 인해 우리가 경제적 발전을 이루게 되지. 경제적 발전을 이루게 되는데 이 경제적 발전은 군사 독재를 합리화하는 도구였어. 알겠어? 군사 독재를 합리화하던 도구였고 따라서 군사 독재 시절에는 이게 우리나라의 국민들을 충성하게 만드는 우민화 정책도 같이 일어났어. 알겠지? 선생님 지난 시간에 3S 얘기했었나? 그런 3S가 이거 영상 찍으니까 뭐 상관없겠죠? 3S에 사람들이 미치게 만들었어. 일부러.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이 세 가지의 사람들을 시선을 돌리게 했는데 그 세 개가 뭔지 알아요?
스포츠.
스포 이거 얘기했었죠, 지난 시간에.
아니요.
두 번째는요.
<laughs>
스크린 뭐야, 왜 그래? 마지막에 얘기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불법 이런 산업 이거였어요. 이런 거에 미치게 한 거야. 그래서 얘들아 이때 어떻게 생겼냐면 프로야구, 프로축구 이런 것들이 다 이때 생겨. 게다가 88 올림픽이 전 세계에서 놀란 게 뭐냐면 개발도상국 주제에 88년에 올림픽을 치러냈네? 역사적으로 개발도상국이 처음 치러낸 올림픽이야. 우리나라 88 서울올림픽이. 응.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런 데 신경 쓴 거야. 때로 요 저항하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일부러 이렇게 했고 얘들아 스크린이라 그러면 이때 당시에 영화관 가는 게 엄청난 일이었어. 그래서 얘들아 지금 없어진 서울극장 가면 한 관이 막 900석이랬어. 복층으로. 그만큼 사람이 많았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때 그래서 막 이제 많이 나온 게 중국 영화 보고 사람들이 막 이소룡 보고 막 이랬던 거잖아. 자, 계속 갈게. 그래서 영화관은 영화를 보러 가도 영화가 시작되기 전 모두 일어서서 가슴에 손을 얹고 국기에 대한 경례, 즉 애국가를 부르면서 애국심을 불러일으키도록 얘들아 뭐라고? 강제로 애국심, 강제된 애국입니다. 자, 그래서 군사 독재에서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 강요된 애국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강요된 애국을 사람들한테 얘기했고요. 자, 그 다음 얘기합니다. 만약 이것을 하지 않으면 적발되어 경범죄로, 즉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지 않았다고 처벌을 받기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시를 한번 봐볼까요? 자, 122쪽에 시 보겠습니다. 아, 잠깐 정리하세요. 저 카메라 밖으로 나가 있을게요.
새콤달콤 레몬맛 누구 거야? 나 하나만 줘. 당 떨어질 것 같아.
커피 드시면 커피 드시.
어? 카페인은 당을 떨어뜨려요. 제대로 던져. 나이스 캐치. 아니 왜 이걸 먹어도 웃겨? 잠깐만. 야, 나는 뭘 먹으면 웃겨? 응?
혀가 왜 이렇게 길어요?
응?
혀가 왜 이렇게 길어요?
입이 크니까. 입이 크면 혀가 길 수밖에 없지. 지난번에 이랬다가 혀 길이 보여줬다가 얘가 아 백태 이래서 다시는 안 보여줘. 선생님 혀 진짜 길다고 해서 내밀어 줬다? 그랬더니 아 백태 이런 거야 걔가. 그 이후로 안 보여줘.
네, 혀 코에 닿아요.
아니 말리진 않아.
응?
너 팔꿈치 혀에 닿아.
아니, 안 될, 안 될 것 같아요.
응? 이거 되는 애 봤다? 팔 짧고 혀 길어서. 나 그 이제 체력장 할 때 유연성 30 막 이렇게 나왔어. 다리 짧고 팔 길어서. 하지마 안 돼. <laughs> 자, 당 충전을 했으니 진도를 나가볼까요? 여러분들 필기 다 했죠? 자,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일제히 일어난 애국가를 경청한다라 그랬어요. 얘들아, 경청이 무슨 뜻이야?
듣는다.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집중하여 듣는다라는 뜻이에요. 삼천리 화려강산, 얘들아 이 부분이 뭐냐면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얘들아 이게 현실이죠. 이 현실에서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삼천리 우리나라의 국가에 나오는 화려강산이라고 나왔어요. 그럼 야, 독재시대, 군사 독재시대에 진짜 우리가 삼천리 화려강산을 살았을까? 그럼 이거 무슨 법이야?
입술.
아니지.
아니요.
얘 말이 되잖아. 원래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이잖아.
단어.
근데 뭐야? 아, 신 거 먹었더니. 자, 반어법입니다. 아, 신 거 먹었더니 침이 확 올라와갖고. 자, 화려강산에 을숙도에서 일정한 군을 이루며, 얘들아, 지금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쓰는 시어들은 네모 한번 쳐보세요. 군. 자, 갈대숲을 이륙하는 흰 새떼들이 자기들끼리 끼룩대면서 낄낄대면서, 얘들아, 끼룩대다 낄낄대다라는 거는 어떤 웃음에 가까워? 깔깔대다가 아니라 뭐 끼룩대다.
비웃음.
비웃음이에요. 그래서 이 끼룩대다 낄낄대다는 얘들아, 비웃음을 한자어로 두 글자로 뭐라 그러는 줄 알아? 비웃음. 조소라고 해. 그럼 얘들아, 어이없어서 웃는 건 뭔 줄 알아?
아니, 나는 그, 어,
어? 뭐라고? 자, 어이없어서 웃는 거는, 자, 조소는 비웃음이라고 했잖아. 실소를 터뜨린다라고 하지.
음.
응, 이건 어이없어서 웃는 웃음이에요. 자, 계속 갈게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끼룩대다 낄낄대다. 얘들아, 이것도 지금 현실에 대한 약간의 조소랑, 그 다음에 얘들아, 차가운 웃음. 진짜 너한테 웃기 싫은데 내가 그냥 웃어준다? 냉소. 이런 것. 조소와 냉소는 굉장히 같이 잘 나와요. 자, 자기들끼리 낄낄대면서 1열, 2열, 3열, 횡대. 자, 얘들아, 이 여기에 다 네모하세요. 한 번에 1열, 자, 1열로 나왔구나. 2열, 3열, 횡대까지 네모 한 번에 치세요. 자기들의 세상을 이 세상에서 떼어매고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간다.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이렇지만 여기에서 이 반어적인 화려강산에서 새떼들은 어떻게 된 거야? 날아가 버렸지. 날아갔어. 근데 날아갔다는 건 뭐예요? 항상 날아갔다는 거는 자유를 의미하거든. 그러니까 새떼들은 굉장한 자유를 갖고 있는데 지금 뭐냐? 시적 화자랑 대비가 되는 거야. 왜? 지금 뭘 피할 수 없어? 반어법으로 나타나는 화려강산인 군사독재를 피할 수가 없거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도, 자, 시적화자들, 우리들 영화를 보는 사람들이 우리도 우리들끼리 낄낄대고 깔쭉대면서 얘들아 뭐예요? 이것도 역시 조소냉소입니다. 아까 새들의 웃음처럼. 그죠? 조소와 냉소고요. 우리들의 대열을 이루며 한 세상 떼어매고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뭐예요? 지금 뭐야? 새떼를 보고 시적화자는 자유를 갈구하는 겁니다. 굉장한. 그지? 왜? 군사독재는 두 글자로 봤을 때 억압이라고 계속 얘기하죠. 그다음에 굉장히 또 뭘 의미하냐면 얘들아 이때 막 고문당하다 죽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많은 거 알지? 굉장히 폭력적 폭력성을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자유를 가지고 하는데 대한 사람, 아, 치어 하나 더 메모 쳐볼까요? 대열? 위에 나온 거? 그 다음에 대한 사람 대안으로 길이 보전하세로 각자 자기 자리에 앉는다. 그래서 뭐냐면 자, 자유를 갈구하는데 결국 어떻게 되냐면 앉는다. 게다가 플러스 뭐까지 나오냐면 마지막에 어떻게 앉는데요? 주저 앉는다 라고 나오죠. 그럼 뭐예요? 현실에서 도망갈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 현실에서 피하지 못하고 그냥 굴복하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굴복할 수밖에 없었어요. 굴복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 자, 이해되나요? 무슨 말인지? 이 시 전체가 이해돼요, 얘들아? 이거 굉장히 반어적으로 애국가 단어를 쓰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돈 내고 들어가는 영화관에서 즐거워야 될 영화관에서 애국가를 강제로 듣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또 영화관이 사실 굉장히 좁은 장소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거든? 여러분 영화관이 또 영화 시작하는 동안은 나갈 수 없, 이제 그 나가지 않고 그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영화를 보잖아. 또 영화관이란 공간은 또 공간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폐쇄적인 공간이야. 이 폐쇄적인 공간인데 자, 이거는 좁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서라도 사실 사람들은 영화를 보면서 뭘 원한 거야? 즐거움을 원한 거야. 근데 현실은 뭔 거야? 강요된 애국인 거야. 잘 안 보이네. 미안. 현실은 강요된 애국을 들어야 할 수밖에 없었던 걸 나타내. 이만큼 군사 독재가 생활 속에 자리 잡고 폭력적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이해됩니까? 한 장도 못 나갔구나. 그러면 잠시만요. 문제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180번부터요. 이거 숙제 아니에요, 혹시? 몇 번까지 숙제였죠?
88, 188까지.
응? 시작이 어디였죠?
100.
143쪽이.
143번이요? 자, 숙제 안 한 사람 자진 납세하세요. 얼른 손 들어보세요. 슬쩍. 노씨. 박씨는?
아, 다 했죠.
아, 다 했죠라고 애교 떨지 마세요. <laughs> 자, 민석이는요?
네?
아, 너 민석이 아니지.
민석이가 누군데요?
왜 자꾸 왜 그러지? 너 이름 뭐였죠?
승민이요.
아, 맞아요, 맞아. 나 좋아. 아까 졸았다 몰라. 졸지 마세요. 원장님 시간에 저 민망해집니다. 해왔어요, 나.
네.
자, 선생님이 그럼 나머지 답은 카톡으로 문자로 쏴드릴게요. 쏴드릴 건데 180번부터 184번을 노씨가 불러보겠습니다. 왜 우리 이제 공평하게 해야 되니까 노씨도 답을 부를 수 있어야 해요. 그죠? 자, 180번
반어적.
반어적. 181번 너 안 해왔니? 하지 않았어? 안 해왔다 그랬나 방금? 예은아 181번에 정답.
4번,
182번에 정답.
4번,
183번에
3번,
아니죠. 아니죠. 자, 그러면 다시 박찬영 몇 번? 183번에 기억의 기능.
2번.
그렇지. 자, 자기도 자유롭게 날고 싶다라고 하는 거잖아. 자, 얘들아 184번 이거 복인데 스크린 영화관 우리나라 시대 현실. 자, 이거 뭐예요? 반영론적 관점 준 거예요. 자, 몇 번이죠? 184번에 예은아 몇 번이에요?
네. 5번,
5번 아닌데? 니은이 개방적이에요? 영화관이? 선생님 아까 페스티벌로 얘기했는데 공간이 작다고 사람이 많이 들어간다고?
3.
너도 아니에요.
2.
야, 답만 피해간다. 4번입니다.
네?
관객들이 주목하는 이 세상 밖의 세계는 우리나라 뭐예요? 자유로운 세계. 새들이 가는 세계는 우리나라의 군사 독재와 다른 현실이잖아. 알겠죠? 저는 적절하지 않은 건데 뭐야? 니은 영화관에서 관객들이 주목하는 이 세상 밖의 세계는 비극과 우리나라 현실과 대비되는 세계를 가리킨다.
적절하지 않은 거
니은이
맞지 않아요? 5번.
잠깐만, 니은이 없는데?
니은이 영화관이에요.
니은이 영화관이겠죠 당연히? 영화관에서 관객들이 주목하는 잠깐만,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며 이 세상 밖의 세계는 비극과 우리나라 1980년대 세계를 가리킨다.
애가 적절하지 않은가.
대비되는 세계를 가리킨다라고 했는데 답이 4번이 아닌데? 답 오류 났는데?
홍사랑.
잠깐만. 기억에 나타난 시대적으로 나타난 시대에서 본 적 아니고 1번 아니고 을숙도에서 이거 아니고. 야, 이거 적절한 것을 골라서 4번이 정답이다. 문제가 잘못 나왔다. 적절한 게 4번밖에 없어. 적절한 게 4번밖에 없어. 문제 오타다. 자, 그러면 이번엔 권경범이 185번부터 문제 풀어볼게요. 다 불러볼게요. 185번에 186번에 187번에 188번에 맞습니다. 역시 잘하네요. 나는 저렇게 머리 좋고 있으면 나는 저렇게 공부 열심히 안 하지 않을 것 같아요. 훨씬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저는 노력한 거 알죠? 저는 머리 되게 나빠요. 그 증거가 뭐야? 수학 바보잖아. 나 지금 기억나는 거 이거밖에 없어. 내가 수학은 여기서 멈췄어. <laughs> 내 수학은 여기서 멈췄다니까? 아, 요 정도 기억난다. 그리고 요 정도 기억나요. 국문과 출신한테 뭘 바래? 고등학교 때 수포자여서 논술로 대학 갈 사람한테 뭘 바래?
그 정도면 한 중학교 3학년 아니에요?
야, 고등학교 때 수포를 했어. 그지? 대학 가서 수학을 만진 적이 없어. 그지? 그럼 내가 고등학교 수학을 기억해야 돼? 아니지. 중3 수준 기억하면 다행인 거 아니야? 삼각형, 사각형 넓이 구할 줄 알고. 내가 이 10제곱미터의 강의실이 너무 즐거워. 행복해. 나 지금 되게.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자, 잠시만요. 숙제를 낼 건데요. 지금 얘들아, 우리가 고전을 숙제로 내면 니들이 너무 고전하겠죠? 그죠? 그럼 원래 188번까지 숙제였으니까 선생님이 원래 오늘 현대문학 시간이 있었으면 나갈 진도였던 224번까지만 풀어보세요. 아니다, 너무 적다.
232번까지 풀어오세요. 그리고 얘들아, 232번까지 다 풀어서 나한테 답 달라고 하세요. 숙제 다 한 거 사진으로 인증하고요. 숙제 다 한 거 사진 인증하고 선생님한테 답을 요청하면 앞에 숙제 답 몇 번부터 몇 번까지의 답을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공유하면 혼나요? 영상 보시는 분도 영상 보시고 숙제하시고 저한테 연락하세요. 자, 지금 몇 시죠? 끝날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5분 남았으니까 우선 영상 끊을게요. 감사합니다.